사랑하는 세통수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 위에 자유로 귀신, 저는 주식 유튜버 세통수라고 합니다. 그라시아스. 지금 시간은 새벽 네 시 십팔 분 십팔, 아주 늦었네요. 오늘 또 갑자기 차가운 냉탕에 들어간 것 마냥 바짝 쪼그라들어 있죠. 회복이 안 되네요. 예전처럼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고 내 할 말 하는 세통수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보고 싶다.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제 스스로 이런 생각을 해요. 나는 다중인격 장애가 아닌가. 사람의 온도차가 이렇게 클 수가 있는가. 뭐 이런 걸 느낍니다. 오늘 저 세통수는 누나와 매형을 보고 왔습니다. 왜 봤냐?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고양이를 누나한테 좀 받았는데 다시 주고 왔습니다. 한 십 일 가까이를 키웠는데 그 고양이 이름은 로제입니다. 제가 지은 건데 여러분들한테 소개 한번 못 시켜주고 다시 주고 왔어요. 미안하더라고요. 잘 못해주는 게. 물론 똥 치워주고 밥 주고 물 주고는 했습니다. 근데 같이 못 놀아주고 나 하나 힘들다고 나 하나 아프다고 걔를 붙잡고 있는 게 좀 미안했습니다. 제가 그 녀석 때문에 안주를 일부러 참치로 바꿨습니다. 나 한 입 먹고 걔 하나 주고 나 한 입 먹고 걔 하나 주고 로제 붙잡고 칭얼대기까지 했습니다. 벌써부터 좀 보고 싶은데 다음에 제 상황이 좀 나아지면은 다시 데리러 가겠습니다. 정말 이번에 많이 느낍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팁 하나 드릴까요? 소주는 병소주 드세요. 대꼬리 먹지 말고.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소화 안 돼요. 해독이 안 됩니다. 괜히 병소주 먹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거 하나 배웠고, 그리고 눈물이란 것은 저는 누군가가 돌아가셨을 때, 그리고 뭐 여자친구랑 뭐 헤어졌을 때나 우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뭐 그런 것도 배우고, 돈 앞에서는 가족도 없다, 이것도 배웁니다. 지금 시간 없으니까 뭐 인트로는 여기까지 묻겠습니다. 묻고 오늘은 랜덤이요. 랜덤. 그냥 손에 잡히는 대로 가족 여러분들 종목 분석 위주로 이렇게 분석하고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종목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동제약입니다. 이건 물어봐 주셨더라고요. 차트 장난 아닙니다. 진짜 장난 아니네요. 결국에는 여기 여기인데 제가 볼 때 일, 이 여기 여기거든요. 자리가. 이게 만약에 시간이 지나가지고 먼 훗날에 이렇게 해서 요런 데 온다, 이런 자리는 담가 볼만합니다. 만 사천육백육십삼 원, 만 오천구백삼십육 원, 만 팔천백오십육 원. 이 자리는 그어 놓는 게 좋죠. 먼 훗날 올 수도 있으니까. 뭐 이걸 얘기해 드리고 싶고, 말 그대로 방금은 먼 미래일 뿐이고 현재를 봐야죠. 요건데 일단 제가 볼 때 가장 맛있는 자리는 이만 삼천삼백사 원, 이만 오천이백오십구 원, 이만 오천구백오십구 원이에요. 여긴데 이런 데는 분할로 해서 넣어볼만 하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아마 안 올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만 구천이백 원이죠. 요런 자리거든요. 장중에 한번 온 것 같은데 나 차트 좀 잘 봐요, 나 주식 좀 잘해요, 이런 사람들은 아마도 여기에 넣었을 거예요. 이만 구천이백 원. 일동제약은 이만 구천이백 원만 이탈 안 하면 이거 무한 홀딩이. 장중에 이렇게 후두둑 이렇게 빠지면은 다 던지거든요. 근데 던지는 게 아니에요. 이만 구천이백 원 요런 데는 잡아볼 만한 자리입니다. 방망이 짧게 잡고 손절선 짧게 잡고 종가상 이만 구천이백 원 빠지면은 나는 던지겠다 이런 마음이 있으면은 해볼만 하죠. 요런데 거기에다가 말아 올리기까지 했어요. 이거는 내일 잘 봐야 되겠네요. 이만 구천이백 원 이탈하는지 안 하는지. 그리고 만약에 터지면은 요런데 분할로 넣어보는 거고. 근데 이걸 얘기해 드리고 싶은데 일동제약은 <laughs> 손절 치는 종목이 아니에요. 얘가 이렇게 쭉 빠지더라도 어차피 여기서 오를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은 손절 치는 종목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습니다. 일동제약은 여기까지 할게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로보로보를 좀 해보겠습니다. 눈치 빠르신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로보로보는 로보트 관련주죠. 제가 딱 얘기해 드릴게요. 이 종목은 잡주예요. 꽉 쥐고 가는 종목은 아니에요. 큰 비중 실는 종목도 아니에요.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지금 모양새가 지금 좀 웃기긴 해요. 삼천사백칠십팔 원, 삼천육백오십칠 원, 삼천팔백이십삼 원 요런데 이쁘게 벽을 이렇게 잘 세워놨어요. 이런 거를 밟고 가기 때문에 나빠 보이진 않아요. 근데 이거를 꼭 기억해야 됩니다. 만약에 얘가 그러기는 굉장히 힘들겠지만 만약에 이렇게 계속 오른다. 오천오백사 원, 오천칠백팔십일 원, 오천구백사십팔 원 요 자리에서는 무슨 일이 있어도 팔아야 돼요. 그걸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이거예요. 나 이 개잡주 후달린다 그런 생각이 드시면은 손절선 짧게 잡는데도 가르쳐 드릴게요. 사천백오십일 원이에요. 사천백오십일 원 이탈하면은 자르세요. 이게 방망이 짧게 잡는 자리예요. 이 자리만 안 깨지면은 지고 가세요. 대신 여기선 팔아야 돼요. 아시겠죠? 하여튼 그렇습니다. 예, 제가 볼 때 지금 보니까 분위기상 삼성전자가 지금 나쁘지 않아요. 분위기가. 그 삼성전자는 로보트랑 묶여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한번 들고 가 보십시오. 근데 개잡주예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일진디스플이라는 종목입니다. 이거는 좀 위태위태해요. 위태위태한데 바닥이란 게 있는 것 같거든요. 천사백오십사 원, 천칠백삼십오 원, 천구백육십구 원 여기입니다. 제가 잡은 저점인데 이 자리가 어디냐면 대상승의 시작자리였어요. 여기가 이렇게 쭉 올랐거든요. 차트를 좀 늘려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쭉 올랐다가 냅다 꼬라박아요. 근데 보면은 이천이십 년 요때가 코로나 때인가요? 음, 맞네요. 코로나 때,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 최저점을 찍고 또다시 올랐다가 다시 또 받고 있어요. 지금 이천삼백삼십 원인데 제가 볼 때 얘는 아까 제가 말했던 그 가격, 새 가격에서 멈춰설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 얘는 이 자리가 만약에 이탈하면은 위험해요. 어떻게든지 이 자리에서는 멈춰야 돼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안 보이십니까? 여기서 시작을 했지, 여기서 멈췄지, 올랐다가 여기지, 다시 여기서 멈추고 오르겠지 라는 생각이 들겠죠, 당연히. 자, 그리고 이 종목 한번 해보겠습니다. 넥스트사이언스입니다. 에이치엘비 그룹주니까 간단하게만 하겠습니다. 장중에 좀 놀랬습니다. 이만 이천육백 원인데 제가 이 자리를 넘어야 된다라고 했거든요. 결국에는 이만 이천육백 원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이 자리는 오르면서도 못 넘었던 자리고요. 이 자리를 뚫고 올라갔을 때는 여기가 지지가 됐던 자리입니다. 저항과 지지가 공존하는 자리예요. 장중에 이만 이천육백 원을 너무 시원하게 뚫길래 와, 뭔가 있겠구나 진짜로 그렇게 생각했는데 장막판에 이렇게 밀려가지고 꼬리 남기고 내려왔어요. 이 양봉을 보고 뭐 매집이니 왈가왈부 말들이 많던데 제가 볼 때 그냥 일봉이에요. 얘도 그냥 일봉, 얘도 그냥 일봉이에요. 그냥 이거예요. 흐르다가 서야 되는 자리에서 섰고 올랐고, 서야 되는 자리에서 섰고 올랐고, 서야 되는 자리에서 선 거예요. 그냥 별 의미를 둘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넥사는 요 자리가 굉장히 세요. 암석으로 치면 여기가 가장 단단해요. 여기를 어떻게든 뚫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시작이에요. 이만 이천육백 원 위로 안착하는 게 이게 시작이고, 일봉들이 만약에 여기로 안착해가지고 이렇게 놀면은 여기서 수익 실현도 하고 막 팔고 할 거예요. 저기 평단가에서 팔고 막 이렇게. 여기서부터 본게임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만 이천육백 원 올라서면서부터 넥사는. 여러분들은 아실 거예요. 넥사도 그렇고 생명과학도 그렇고 제약도 그렇고 파워도 그렇고, 제가 그 지금 그어져 있는 그 선들이 언제 그었는지 아실 겁니다. 근데 지금 생명과학도 그렇고 제약도 그래요. 그리고 넥사도 그래요. 이거는 정말 죄송스러운 얘기지만 저는 다른 사람 얘기 안 들어요. 오직 제가 그어놓은 선을 저는 믿거든요. 근데 그 자리에서 지금 치고 있어요, 반등을. 이거를 좋게 보고 있어요, 저는. 제가 지금 어느 자리에 어디 가격에 동그라미 쳤는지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그 자리만 안 밀리면은 에이치엘비 그룹주는 반등을 시작을 할 겁니다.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저는. 브레이크만 잡히면은 분명히 멘징 됩니다. 분명히. 자, 그리고 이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피에이치씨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을 제가 과거에 이렇게 떨어지는 거 여기서 잡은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올랐는데 뭐 일단 저점 잡았지 올랐지 난 할 거 다 했어 해가지고 신경을 잘 안 썼는데 이렇게 두두두 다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봐달라고 해가지고 선에 이렇게 구백칠십팔 원에 그었는데 얘가 여기서 상한가를 친 겁니다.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이 얼마에 잡았는지 평단이 얼만지 잘 몰라요. 저는 딱 이것만 얘기를 할게요. 천삼백사십사 원이에요. 이 자리 깨지기 전까지는 그냥 무한 홀딩 하세요. 네. 이 자리 깨지면은 대신 던지세요. 제가 사실 이 종목을 팔아야 되는 가격이 몇 개 보이긴 해요. 근데 아 요즘은 진짜 어정쩡하게 얘기했다가는 진짜 완전히 뜯기기 때문에 말을 시원하게 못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손절선을 얘기해 드렸으니까 그거 지켜보시고요. 제가 이 종목은 좀 지켜볼게요.
계속. 이 종목으로 인해서 수익 보신 분들도 제법 보이던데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짧은데 나름 최선을 다해봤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보실 분들이 몇 분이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자유 발언 좀 하겠습니다. 저 세통수는 여러분들 방송을 코로나죠. 코로나 발생하기 칠, 팔 개월 전부터 방송을 했어요. 대상승장이 나타난 사람이 아니에요. 그건 아실 분은 아실 거예요. 코로나 초창기 때 대폭락장이었는데 그때도 사랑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지금 저보고 개나 소나 원숭이나 찍으면 다 올라가는 시장에 나타난 변종 바이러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게 좀 속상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영상에 댓글이 많이 달리잖아요. 나한테 조금만 이상한 소리 해도 싹 다 차단한다 이런 얘기가 많은데, 제가 지금 차단한 사람을 좀 보니까 오십몇 명밖에 없어요. 제가 이 년 사 개월 오 개월을 방송을 했는데 오십 명이면 작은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리고 이거는 좀 억울한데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을 제가 만 팔천 원에부터 물을 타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만 팔천 원은 통뼈보다 훨씬 위입니다. 제가 여기서부터 물 타라 했습니까? 제가 만 팔천 원에 물 타라 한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제 영상 가지고 있으신 분들 많잖아요. 있다면은, 만약에 제가 기억 안 날 수도 있어요. 있다면은 얘기를 좀 해주십시오. 에이치엘비를 제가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물 타라고 한 건 맞아요. 근데 생명과학 만 팔천 원? 저는 아닌 것 같거든요. 저놈 나쁜 놈이야. 저놈 못된 놈이야. 저놈 미운 놈이야. 그런 얘기가 계속 들리면은 그렇게 안 믿던 사람도 그렇게 믿게 돼요. 저는 여러분들을 세뇌를 시킨 게 아니에요. 제 생각을 얘기한 거예요. 저는 사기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게 정말 막말로 성품이 곱고 돈에 욕심이 없는 사람이라도 저의 입장이 되면은 탐이 날 거예요, 분명히. 마음만 먹었으면은 다 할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저는 안 했습니다, 여러분들. 가족이라고 했잖아요, 제가. 가족한테 그거 못 하겠더라고. 물론 제가 지금 상황이 안 좋아서 진짜 할 말은 없어요. 정말 죄송하고 할 말은 없는데 그런 글들은 저를 두 번을 죽이는 겁니다, 진짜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